오늘은 에이브의 흐름과 핵심 이슈, 향후 가능성을 중심으로 정리해드릴게요. 구체적인 타점은 영상 상단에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보유자 맞춤 분석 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브는 한국 원화 기준으로 약 395,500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고, 차트 흐름을 보면 과거 고점 대비 조정이 이어진 가운데 최근 하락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반등 시도도 보이지만 상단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조정 구간 속에서 지지선이 확보될지 반등이 나올지 방향을 탐색하는 구간입니다. 에이브는 탈중앙 금융시장에서 대표적인 대출 대여 플랫폼으로 사용자들이 자산을 예치해 이자를 얻거나 담보를 제공하고 차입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최근 에이브 프로젝트 측에서는 여러 혁신 계획을 발표하며 중장기 모멘텀 확보를 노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Q4 2025에 AAVE V4 업그레이드를 예정해 두고 있으며 hub and spoke 구조를 도입해 여러 체인 간 유동성 흐름을 통합하고 자본 효율성을 높인다는 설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프로토콜의 리스크 관리, 청산 엔진 개선, 유휴 자본 재투자 모듈 등도 핵심 변화 포인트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은 호라이즌 RWA 시장의 개설입니다. 블록체인상에서 채권이나 기관 자산 등을 담보로 활용하는 시장을 구축하겠다는 시도가 진행 중이며, 이는 DeFi가 전통 금융과 접점 갖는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줍니다. 거기에 더해 에이브 기반 스테이블 코인 GHO의 multichain 확장도 지속 중입니다. GHO가 여러 블록체인에 퍼지고 수요가 붙는다면 에이브의 유틸리티도 함께 강화될 여지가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 요인도 적지 않습니다. 기술 업그레이드가 너무 낙관적으로 기대될 경우 개발 지연이나 버그, 감사 미비 등이 변수가 될 수 있고, 거버넌스 제도 변화나 배포 계획이 시장과 괴리 있게 실행되면 신뢰 하락의 요인이 됩니다. 또한 시장 전체의 하락 흐름이 디파이 자산군 전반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규제 불확실성도 계속해서 부담으로 남아 있습니다. 최근 보도 중엔 에이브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과의 관계 제한 루머 등이 투자 심리를 흔들었다는 분석도 있었고, 일부는 에이브 가격이 8% 이상 급락한 사례도 보였습니다. 전망적으로 보면 현재 에이브는 고전적인 밑바닥 테스트, 반등 여부 탐색 구간에 들어와 있다고 봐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지지선 확보 여부가 중요합니다. 에이브가 하단 지지를 유지하면서 반등 동력이 붙는다면 저항 구간들을 순차적으로 도전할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V4 업그레이드 및 RWA 시장 확장, GHO 확장 흐름이 실제로 작동하는지가 중요하며, 이 요소들이 실제로 시장 수요와 연결될 경우 가치 재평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반대로 지지선이 깨질 경우 조정이 심화될 수 있으며 약세 흐름 속에서는 가격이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구간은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급하게 포지션 잡기보다는 기술 지표, 거래량 변화, 업그레이드 진척 등을 보면서 흐름이 명확해질 때 대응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보유자분들은 단기 반등 기회를 살피면서도 하방 리스크를 항상 열어둬야 하고, 신규 진입자는 업그레이드나 재료 확인 후 진입하는 보수적 접근이 추천됩니다. 더 구체적인 시나리오별 전략이나 여러분의 보유 수량, 타이밍에 맞춘 대응이 필요하시면 영상 상단에 010-9959-6611로 문의주세요. 같이 전략 수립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010-9959-661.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5%에서 10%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21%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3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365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